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바로 이전 영상에서 오버워치 투 PVE 개발 중단 소식을 전달해 드렸는데요. PVE 뿐만 아니라 로드맵의 많은 부분들을 한 번에 이야기하다 보니 자세하고 정확하게 전달드리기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게임스팟에 올라온 게임 디렉터 아론 켈러와 총괄 프로듀서 자레드 네우스의 인터뷰 기사를 참고해 PVE 관련한 정확한 소식과 함께 앞으로 PVE 스토리 모드는 어떻게 되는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유저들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과 이에 대한 저의 생각들까지 깔끔히 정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일단 이천십구 년 블리즈컨에서 공개되었던 스킬 트리, 영웅별 미션 등을 포함한 방대한 양의 별도로 구매해야 하는 PVE 스토리 모드는 개발이 중단된 것이 맞습니다. 대신 스토리 미션을 통해 계속해서 꾸준히 PVE 모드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작년 시월에 출시된 오버워치 투 피브이피는 더 이상 언제 완성될지 모르는 피브이를 위해 현재 서비스되고 있는 게임을 방치해둘 수 없다는 판단하에 먼저 출시하게 됐었다고 합니다. 오버워치 투 PVP 출시를 통해 새로운 가치를 얻게 되었는데 그것은 유저들에게 항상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년 말 오버워치 팀은 오버워치 투의 현재와 육 시즌에 출시할 새로운 스토리 모드에 모든 노력을 기울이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기존에 계획했던 거대한 규모의 피브이가 아니라 계절마다 꾸준히 선보일 수 있는 스토리 모드를 개발하는 것으로 노선을 바꿨다고 하는데요. 그럼 진작에 이렇게 했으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PVE 모드 개발을 계획하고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점차 너무 많은 것들이 필요하게 됨을 느끼게 되었고 모든 것들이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게 될 것임을 개발을 하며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오버워치 투의 명분과 정당성은 어디에서 찾아볼 수 있냐라는 많은 유저들이 품고 있는 의문에 대해서도 아론 켈러는 이번 인터뷰를 통해 답변하였는데요. 오버워치 팀은 올해 많은 것을 내놓고 있고 육 시즌은 역사상 가장 큰 시즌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동안에는 신규 게임 모드가 새로운 시즌에 나오는 경우가 없었는데 육 시즌에는 플래시포인트라는 이름으로 신규 게임 모드를 출시하게 됐고 플래시포인트 전장은 두 개가 동시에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플래시포인트에 관해 유저들은 여러 거점들이 있고 그 거점들을 점령하며 포인트를 쌓아가는 방식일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육 시즌에 나오는 이야기 임무에서는 영웅 연마 임무와 함께 진행되는 완전히 새로운 유형의 PVE 컨텐츠를 선보일 것이라고 합니다. 다행히 우리가 우려했던 기록 보관소 같은 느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신규 지원 영웅과 함께 오버워치 감사제의 새로운 이벤트까지 많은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육 시즌이 바로 오버워치 투라는 타이틀에 걸맞는 유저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덧붙여 자레드 네우스는 지금 이 발표들이 유저들이 기대했던 것은 아니라는 것은 알지만 이 변화를 유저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다고 합니다. 유저들에게 믿어달라고 할 수는 없지만 육 시즌이 시작되면 자연스럽게 신뢰가 다시 생길 것임을 자신한다고 합니다. 지금 블리자드는 이번 발표를 통해 분명 유저들의 신뢰를 잃었고 유저들은 그동안 피브이라는 방패로 많은 것들이 인내하며 기다려왔는데 갑자기 개발을 중단한다고 하니 분노하고 있는데요. 저 역시도 올해 하반기 피브이가 나오면 유저들의 유입도 있을 것이라는 기대와 새로운 것들이 나온다는 설렘으로 기다리고 있었는데 큰 배신감을 느낀 것은 분명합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포함한 앞으로 오버워치를 플레이할 유저들에게 희망적인 소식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일. 현재 로드맵대로 신규 영웅이 나오고 있다. 이. 새로운 로드맵에서 정말 현재에 집중하려는 부분들이 보인다. 그 이후로 이전에는 볼 수 없는 오 시즌과 육 시즌의 방대한 컨텐츠들이겠죠. 다만 양만큼이나 질도 제대로 채워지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삼. 우리가 기대하던 피브이이는 나오지 않지만 무료로 새로운 방식의 피브이이를 즐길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인데요. 문제는 이미 신뢰가 무너진 상황에서 앞으로 이 로드맵대로 정말 나올까 하는 의구심이 들 수 있다는 것과 앞으로 꾸준히 나온다는 피브이가 어느 정도의 퀄리티로 나오느냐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사. 정말 속는 셈치고 한 번 더 믿어서 아론 켈러의 말대로라면 개발진들이 이제 모두 미래가 아닌 현재를 위해 집중하기 때문에 오버워치 투를 즐기고 있는 유저 입장에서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도 육 시즌이면 얼마 안 남은 팔월에 만나볼 수 있으니 그래도 혹시 모른다라는 심정으로 기다려보려고 합니다. 그럼 여태까지 개발됐던 피브이는 어떻게 되는 거냐라는 궁금증이 생길 수 있는데, 이에 대해서 아론 켈러는 피브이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여러 요소들도 있었지만 피브이를 개발하는 기술과 도구들도 새로 생겼기 때문에 앞으로의 피브이피에 그리고 새로 나올 피브이에 계속해서 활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전에 공개되었던 광역 펄스 폭탄이나 용검의 원거리 공격이나 메이의 광역 얼리기 등 이러한 요소들이 얼마든지 다른 영역에서 쓰일 수 있다고 하네요. 모든 것이 아론 켈러가 말한 대로 진행된다고 하더라도 걱정되는 부분이 하나 있긴 합니다. 그럼 앞으로 신규 유저들은 어떤 방식으로 불러올 것인가 라는 의문이 드는데요. 일단은 오버워치를 안 하는 유저들도 보게 되는 시네마틱 영상과 육 시즌에 나올 이야기 임무에 대해 자신이 있는 만큼 홍보도 확실히 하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무엇보다 게임의 본질인 재미와 꾸준한 업데이트만 된다면 자연스럽게 또 입소문을 탈 수도 있겠죠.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많은 유저들이 오버워치를 접겠다는 댓글도 달리고 저에게 접고 다른 것을 해보라는 이야기도 달리고 있습니다. 이번 발표를 통해 아쉬움과 분노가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피브이를 기대하며 기다리면서도 현재 오버워치투를 저는 이미 즐기고 있었다 보니 오버워치투가 아예 개발을 중단하고 서버를 닫지 않는 이상은 앞으로 계속할 것 같습니다. 또 새로운 것들이 많이 나올 예정이라고 하니 어차피 할 게임인데 속는 셈치고 기다려보려고 합니다. 이미 마음이 돌아선 유저분들에게는 제가 드릴 말씀은 없지만 앞으로도 오버워치를 함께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끝까지 함께할 것이라고 약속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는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